혹시 34인치 울트라와이드 모니터의 새로운 혁신을 찾고 계신가요? LG 34U530AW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화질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WFHD IPS 패널이 선사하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은 어떤 콘텐츠도 더욱 생동감 있게 만들어줍니다. 스피커 내장으로 별도의 오디오 장비 없이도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편리함이 가득하죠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화이트 컬러와 슬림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넓은 화면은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되어 있어 업무 효율을 높여줍니다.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